네, 배곧초 육 학년 친구 안녕하세요. 저는 체육을 가르치게 된 김차명 선생님이에요. 직접 만나면 좋겠는데 온라인으로 영상으로 만나게 돼서 매우 아쉽습니다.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왜 운동을 해야 될까? 운동을 해야 되는 이유를 알아보도록 할게요. 일단 선생님처럼 편한 옷을 입어야 돼요. 선생님처럼 꾸준하게 운동을 하면 굉장히 운동을 잘할 수 있어요. 네, 제가 우리 초등학교 일 학년과 달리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선생님처럼 꾸준히 운동을 하게 되면 달리기를 아주 잘할 수 있어요. 준비됐나요? 혹시 달리기 선수니? <laughs> 네, 선생님처럼 운동을 좋아하게 되면 어, 스포츠를 할 때도 바른 자세, 완벽하게 골을 넣을 수 있어요. 자, 자세 중요합니다. 자세.
뭐 하는 거야?
네, 지금은 좀 실수를 했는데요. 여러분들도 꾸준히 운동을 하게 되면 선생님보다 더 잘할 수 있어요. 선생님과 책을 한번 살펴볼 거예요. 여러분들이 육 년 동안 초등학교를 다녔는데 아마 체육책을 볼 기회는 많지 않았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과 책을 한번 살펴볼게요. 생각보다 체육책이 굉장히 재미있어요. 한번 열어볼까요? 음, 재미없네요. 네, 재미없어요. 안 보는 이유를 알겠네요. 네, 여러분. 그래서 선생님이 어, 우리 일 년 동안 배울 체육 내용을 그림으로 그려왔어요. 체육은 여섯 가지 영역으로 이루어져 있어요. 첫 번째가 여가활동, 두 번째가 운동체력, 세 번째는 도전활동, 네 번째는 경쟁활동, 다섯 번째는 표현활동, 여섯 번째는 안전활동, 이렇게 여섯 가지로 이루어져 있어요. 어, 여가활동은 우리 트레킹, 캠핑, 인라인 스케이트 등 우리는 여가라고 생각하고 놀이라고 생각될 수 있지만 실제로는 그것도 모두 체육활동이라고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운동체력은 총 네 가지예요. 협응성, 그쵸? 순발력, 평형성, 민첩성. 이 네 가지를 고루, 어, 길러야지 우리가 운동신경이 좋다, 운동체력이 좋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. 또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도전활동, 어떤 목표를 가지고서 우리가 공이나 아니면 다른 기구들을 이용해서 도전을 할 수가 있어요. 그 중에서 태권도나 씨름처럼 겨룰 수 있는 운동도 있습니다.
다음은 경쟁활동이 있어요. 인디아카라고 오, 처음 들어보시죠? 간단한 도구를 가지고서 서로 네트를 놓고서 배구 비슷하게 할 수 있는 우리 게임이에요. 또 배드민턴 많이 하는 친구들 많을 거예요. 배드민턴도 우리 같이 해볼 수 있도록 같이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또 표현활동은 체육이라고 하면 나가서 운동을 하고 달리고 하는 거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어, 무용을 한다든가 춤을 춘다든가 몸으로 무엇인가 표현하는 것도 우리 체육이라고 할 수 있어요. 마지막으로는 안전활동이에요. 우리 육 학년은 수성활동과 그리고 운동시설 점검 등의 이제 여러 가지 안전활동도 합니다. 이렇게 여러분들이 일 년 동안 배울 체육 내용을 선생님이 정리했어요. 아쉽게도 우리는 못 만나기 때문에 다 해볼 수는 없지만 선생님과 온라인으로 이제 간단한 운동서부터 같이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